자, 한미약품 128940 한미약품의 간략한 종목 진단입니다. 자, 한미약품 금일 상한가로 마감했습니다. 36만 500원으로 상한가 마감되었고 금일 점상한가 마감했죠. 자, 금일 뭐 장 초반에 저가 아래꼬리를 조금 달고 있는 모습입니다. 자, 금일 상한가의 모멘텀입니다. 자, 주가 상승 모멘텀. 자, 한미약품이 상한가를 잘 가는 종목이 아닌데 상승 모멘텀은 한미약품의 바이오 신약이 미국 제약사 MSD에 1조 원 규모의 기술 수출을 했다. 이제 이렇게 나오고 있습니다. 자, 현재 이 부분은 이 신약 물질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의 가능성, 자, 이것으로서 기술 수출이 되었는데요. 자, 현재 뭐 1조 원 규모의 기술 수출인데 더 큰 것은 향후에 신약이 출시가 되었을 경우입니다. 자, 요때는 굉장히 큰 금액이 한미약품으로 꾸준하게 들어오게 됩니다. 자, 현재 내용을 본다면은 이 판매 로열티입니다. 자, 신약이 출시가 되었을 때 이후부터는 판매 로열티 두 자릿수입니다. 한 자릿수가 아니고. 그래서 1%, 2%가 아니라 최소 10% 이상의 판매 로열티를 받게 된다는 것입니다. 이게 굉장히 크죠. 자, 이게 왜 크냐면은 지금 현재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가 없습니다. 전 세계적으로 전무합니다. 그래서 이번에 이 그 미국 제약사 MSD에서 이제 이 신약 물질을 가지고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치료제를 개발하게 된다면은 세계 최초가 됩니다. 또 그에 따라서 한미약품은 그 판매 로열티, 치료제의 판매 로열티로서 두 자릿수, 뭐 최소 10% 이상의 그런 판매 로열티를 꾸준하게 챙겨간다는 것입니다. 이게 굉장히 크죠. 현재 이 비알코올성 지방간염 시장 규모를 본다면은 연간 수십조 원입니다. 연간. 그래서 뭐 최소로 본다면은 연 20조 원 정도, 좀 크게 본다면은 뭐 60조 원 정도로 보는 시장이기 때문에 굉장히 큰 시장입니다. 근데 아직까지 치료제가 없는 그런 미개척지대입니다. 자, 요 부분에서 뭐 최소로 본다고 해도 20조 원 시장으로 본다고 해도 연간 뭐 10%의 판매 로열티를 잡아도 한미약품이 2조 원씩 꾸준하게 가져간다는 것입니다. 굉장히 큰 겁니다, 이게. 그래서 요 부분이 굉장히 크기 때문에 한미약품은 중장기적으로 매우 긍정적인 관점으로 접근해도 유효하다라고 말씀을 드릴 수 있겠습니다. 예, 간략한 종목 진단이었습니다.